우리 유튜브 올리려고?
그렇지. 여기가 신정호 어디라 그랬지? 반값소?
와구. 응, 어?
반값소 와규?
응.
음. 여기는 그냥 오늘 하루네. <laughs> 자, 오늘은 언니를 좀 찍어주겠어.
아, 찍지 말라고.
아니야. 여기의 주인공은 언니라니까. 세트를 먹고 뭐라 그래?
누르고 있어? 빨간 버튼 한번 누르고 있어?
아니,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시간이 갈 거야. 눌러봐.
눌렀어.
어, 찍고 있어?
응.
어.
맛있니?
아니. <laughs> 맛이 없어. <laughs> 다른 소고기집 가는 게 나을 것.
그래, 그냥 그래도 소고기 한우, 한국 거지?
아니, 미국산이야.
아니, 그래도 우리 거가 더 맛있지 않겠어?
아, 그렇지. 우리 거가 더 맛있지. 여기 미국산이었어.
응.
생각을 못했어.